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계양공구 함평점입니다. 자, 금방 제가 아, 수리하고 세척도 다 마친 어, 정말 사용감이 없는 존스레드 이일오공입니다. 뭐 허스크바나 삼오공과 같은 모델이죠. 근데 정말 사용감이 없어요. 어, 뭐 고장이 났다고 사가지고 한 번 쓰시고 그냥 처박아 놔둔 어, 엔진톱입니다. 어, 제가 가져올 때는 바가 없어서 예, 허스크바나의 십팔 인치 바로 어, 끼워 놨습니다. 그리고 제가 다 뜯어서 세척도 다 하고 어, 수리도 완료된 제품입니다. 지금은 이제 존스레드가 어, 좀 그래도 저는 조금 좋은 톱에 속하거든요. 어, 뭐 씨씨도 뭐 충분하고요. 뭐 괜찮은 톱이니까 어, 구매하셔도 어, 괜찮을 겁니다. 자, 중요한 거 시동. 뭐 워낙 엔진이 세거나 엔, 엔진 소리는 뭐 쩌렁쩌렁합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어, 제가 이거 분해해서 세척하면서 느낀 건데 정말 사용감이 없습니다. 자, 이 제품 아래 링크 걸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어, 거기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계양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.